안녕하십니까, 올댓모터스 윤선재 기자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육 개월 전에 어, 직접 제 차에 주입을 하고 사용해본 어, 이 STOP 오일 첨가제에 대한 사용 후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STOP 오일 첨가제 같은 경우에는 어, 작년부터 이제 커피값보다 싼 가격으로 어, 내 차의 소음 진동을 줄여주고 그리고 주행 성능을 어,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소개가 돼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어, 육 개월 전에 이 오일 첨가제를 어, 직접 주입을 하는 영상도 만들었었고, 그리고 지금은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후에 어, 엔진 오일 교환 시점이 와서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하면서 어, 상태도 확인했었는데요. 지난 저의 영상을 보시고서 어, 많은 분들이 많은 의견과 그리고 사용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어, 그 중에는 이제 부정적인 견해도 있으시고 긍정적인 견해도 있으신데요. 어, 그 내용들을 간단하게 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부정적인 견해부터 어, 들어보면요. 어, 성분 등 출처가 확실하지 않고 사용법 또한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 아, 사실 이 부분이 이 STOP 오일 첨가제의 경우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어떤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제대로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설명이 없, 없는 가운데 어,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어, 아기는 내 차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몰라서 참 망설여지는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접 사용해 봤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차에 좋지 않다. 그러니까 슬러지가 발생한다거나 이런 찌꺼기들 같은 침전물들이 많이 발생한다거나 어, 엔진이 고장났다고 하더라. 또는 자기 자신의 엔진이 고장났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농기계에나 넣는 제품이다. 아, 아마 이 점도가 워낙 강해서 그 끈끈함 때문에 이제 일반 차에 넣는 것보다 농기계 같은 것에 넣어서 그 활용하는 제품이다. 나온 지도 오래된 제품이고 해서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싼 게 비지떡이다. 그러니까 좋은 제품들 많은데 의구심 드는 이런 제품 쓰지 말고 그냥 좋은 제품으로 써라. 가격 차이 얼마 안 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그 부정적인 견해로 어 대표적으로 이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에 반해서 이제 긍정적인 견해의 경우에는 어 자신의 차에 장기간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그것이 디젤 차 소유자분도 계셨고 이제 가솔린차 소유자분도 계셨는데 어 아무 문제 없더라. 아직도 잘 사용하고 있다. 어, 이렇게 의견을 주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오래된 차에는 쓸만하다.
소음 진동에 좋다. 그리고 적정량을 잘 조절하면, 어, 효과가 있다. 이것도 조금 이따가 이제 엔진오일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더 드릴 텐데요. 어, 여기서도 또 소음 진동은 좋지만 이제 연비에 있어서 좀 손해보는 경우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직-, 사실 이 댓글만으로는, 어, 완전히 그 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정말 실사용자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힘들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본인의 경험을, 어, 얘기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참 감사드리고, 또 이런 좋은 정보들에 대해서, 어, 많은 분들이, 어, 공유를 하면서, 어, 판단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대체로 직접 넣어서 사용하고 계신다는 분들의 그 사용기를 보면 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고요. 어, 반면 이제 슬러지, 그러니까 침전물 같은 게 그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 사용을 지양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시는 그런 사용자분들도 어, 있으셨습니다. 어, 저희 경우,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 삼천 킬로미터 정도, 어, 이 STOP 오일 첨가제를 넣고 운행을 했었는데요. 어, 엔진오일 교환 시에 확인을 해보니까, 어, 특별히 슬러지가 생겼다거나 엔진에 무리가 가서, 어, 엔진이 고장날 정도라거나 또는 엔진 오일이, 어, 너무 이상하게 변질되어 있다거나, 어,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을 교환한 이후에 이제 그 정비하신 분한테 이제 엔진의 이상 유무나 오일 이상 유무를, 어, 확인해 봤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이제 엔진 오일 교환 주기가 좀 길어져서 이제 엔진 오일이 좀 많이 상태가 좀 오래된 것 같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신 건 있었는데, 어, 다른 분들처럼 엔진이 퍼지거나 또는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부분은, 어, 없었습니다. 어쩌면 이 삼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어, 그렇게 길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어, 일단은, 어, 저의 경험상, 어, 괜찮았다는 거, 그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사용법에 있어서 제대로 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저도 육 개월 전 영상을 만들 때 이 한 통을 다 넣는 걸 보여드렸을 거예요. 지금 이 한 통이 사백사십사 밀리리터인데요. 어, 그때도 오일이 어느 정도 감소한 걸 생각하고 넣었지만 사실 좀 걸쭉하게, 어, 이 오일 첨가제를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당시에는, 어, 소음 진동이 확실히 많이 감소를 했었고 주행 중에, 어, 만족감은, 어, 높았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뭐 다른 오일 첨가제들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 STOP 오일 첨가제 어, 바랬던 그런 내용은 어, 분명히 있었습니다. 소음 진동의 감소 같은 거나 주행 질감이 조금 좋아졌다는 거. 어, 그런데 어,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일정 기간 동안은 연비에 있어서 조금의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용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것처럼 소음 진동과 연비를 살짝 맞교환한 게 아니냐, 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어, 연비 감소는 장기간 아니더라도 잠깐 어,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어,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요즘 차처럼 주행 가는 거리나 이런 게 이제 어, 연비 계산을 할 수 있을 만큼 정확하게 측정은 되지 않는데 체감상으로 느끼는 부분이 어, 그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부정적인 견해를 말씀해 주셨던 음, 그 내용들 중에 어떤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어, 찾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도 한동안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어, 이 피피아이라는 그 회사와 관련된 내용이나 어, 이 제품에 관련된 내용들을 리서치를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특별한 내용을 그 접할 수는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엠에스디에스 자료에도 어, 속 시원하게 그 내용이 그 들어있지 않았었는데요. 어, 다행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가지신 어, 여러 시청자분들이 어, 정보 공유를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어, 저도 몰랐는데 이제 네이버에 엠불진이라고, 그러니까 엔진오일이 불편한 진실이라는 그 오일 종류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어, 카페가 있더라고요. 이제 거기에서 어, 이 STOP 오일 첨가제에 대한 성분 분석과 그에 대한 해석을 이제 해 놓으셨다고 해서 그 자료를 저도 어, 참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이 그 전달해 주신 내용인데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내용이 너무 <laughs> 전문적이라 대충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성분상으로 크게 우려될 성분은 어, 아니라고 합니다. 어, 다만 점도가 높아서 어, 엔진의 마모 현상을 줄이고 오일 소모도 임시적으로 막아준다. 어, 다만 그 운행거리가 좀 긴 노후된 차량에 적합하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어, 네이버, 네이버 어, 엠불진 카페에 공개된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경험한 것과, 어, 다른, 어, 사용자분들이 경험하신 내용들을 토대로, 어, 이 제품을 한번 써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어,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어, 새 차나 뭐 그렇게 연식이 오래되지 않은 차보다는요, 어, 우선 노후 차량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저처럼 뭐 십 년을 훌쩍 넘어버린 차량이라든지, 어, 그렇지 않더라도 굉장히 이 주행거리가 길어서, 어, 그만큼 이제 마모가 심한 차라든지 이런 경우에 그 적당하고, 또 그런 차에 나는 많은 돈은 쓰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뭔가 해주고 싶어 할 때, 어, 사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이 오일 첨가제를 주입할 때 그 자신의 자동차 엔진 오일 용량을 확인하시고, 어, 남아있는 엔진 오일량에 맞춰서 적정량을 이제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말하자면 엔진 오일이 뭐 육 리터가 들어가는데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지금쯤 뭐 오백 밀리리터 정도 또는 뭐 이백 밀리리터 정도 이게 감소가 됐을 것 같다 하는 경우엔 이제 그 적당량만큼 어, 넣어주는 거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캔 전체를 다 넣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어, 직접 사용하신 분들 중에서는, 어, 그 엔진 오일 용량에 맞춰 가지고 적당량을 넣도록 그렇게 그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어, 여기 엔진오일 첨가제 여기 설명하는 부분에도 나와 있고, 제가 처음 주입할 때에도 당부드렸던 그 주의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좀, 점도가 워낙 강해서 굉장히 끈끈합니다. 꿀처럼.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보면 그런, 어, 이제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만큼 이 STOP 오일 첨가제를 첨가하기 전에 충분히 엔진을 예열시켜서 엔진 오일의 온도를 높여주고, 그리고 첨가제를 주입한 이후에도, 어, 좀 엔진을 가동을 시켜가지고, 어, 충분히 오일과 잘 섞일 수 있게끔, 어, 해줘야지 나중에 뒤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점도가 워낙 진해가지고 정말 어떤 슬러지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어, 사용해 보시면 그렇게 그 노후된 차량의 경우에는 손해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 가격이 싼 만큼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좋은 종류의 그 엔진오일 첨가제나 다른 오일류들과 또 비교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포지션이. 어, 그래도 오래된 차에 그냥 영양제 한번 주고 싶다 할 때 그냥 적정량 섞어주면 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어, STOP 엔진 오일 첨가제를 주입하고 그리고 주행한 제 차의 상태와 그리고 여러 댓글들을 통해서 공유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용기를 종합해서 어, 그 사용법을 한번 어, 정리해 봤습니다. 어, 꼭 이 STOP 오일 첨가제를 써 보셔야겠다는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면 어, 내용을 다시 잘 확인해 보시고 어, 사용하고 어, 차가 오래되지 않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상태가 좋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오히려 그에 맞는 다른 오일 첨가제를 쓰시는 것이 어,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어, 그렇다고 이 STOP 오일 첨가제가 어, 나쁜 거냐? 어, 꼭 그렇지는 않다고 보는 게, 이제 운전자의 운전 습관이나 평소에 어떻게 차량을 유지 관리하고 또 이런 제품들에 관해 가지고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긍정적인 효과도 나타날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의 그 부정적인 어떤 경험처럼 그런 부정적인 효과도 나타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이 엔진오일 첨가제 뿐만이 아니고 어, 다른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어, 워낙 어, 한 해 동안 음, 많은 관심의 대상이었고 아직까지도 이제 이, 이런 내용을 찾아보고 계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이 경험과 어, 여러 사용자들의 경험을 토대로 사용하실 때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사용하시는 게 되는 하면 어, 더 좋은지에 대한 어, 사용 후기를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늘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이렇게 지-, 기자가 직접 사용해본 어, STOP 오일 첨가제에 대한 어, 사용 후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댓모터스 윤선재 기자였습니다.